영 대 일로 뒤진 상황 속에서 발음도 하기 어려운 이름 모를 한국인 공격수가 교체되어 들어올 때 아무도 그가 무엇인가를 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동점골을 넣어 버리자 이 광경을 지켜본 관중들은 그가 무엇인가를 해낼 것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일부 팬들은 정말 미쳤다고밖에 말을 못하겠다며 저 상황에서 어떻게 저렇게 찰 생각을 했는지 극강의 폼이라고 감탄했다. 몇몇 전문가들은 기존의 팀에서 이적을 하길 정말 잘했다며 선수는 경기를 뛰어야 한다. 경기를 제대로 뛰지 못하면서 감각이 많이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역전승을 거둘 때의 저 슈팅은 보고도 믿을 수 없을 지경이었다. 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다. 벨기에 프로축구 리그에서 뛰는 스트라이커 형규가 멀티골을 폭발시키며 팀을 짜릿한 역전승으로 이끌자 현지 축구 매체들은 대서특필하며 한국에서 온 형규의 가치에 대해 집중 조명하기 시작했다. 형규는 이십팔 일 벨기에 헹크의 세게카 아레나에서 열린 메헬렌과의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벨기에 주필러 리그 구 라운드 홈 경기에서 후반 교체 투입되어 동점골과 경기 종료 직전에 극장골을 터뜨리며 혼자 두 골을 책임졌다. 이날 승리를 견인한 형규는 감독에게 확실하게 눈도장을 받으며 주전으로 도약할 발판을 마련했다는 것이 현지 매체들의 평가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인 풋묵은 중앙 공격수로 삼십일 분 활약한 형규에게 평점 팔 점 칠 점을 주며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했다. 하지만 형규는 이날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하지 못하고 벤치에서 시작해 이를 지켜본 많은 팬들을 안타깝게 했다. 그는 지난 이십삼 일 팔 라운드 에프씨브이 덴더 예전에서 헹크 데뷔골을 터뜨렸는데 이는 약 십 개월 만에 공식 경기 득점이었다. 오현규는 하이버니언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두 골을 기록한 바 있다. 이로써 형규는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지난 십팔 일 안더레흐트전 후반 삼십삼 분 교체 출전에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이 대 영 승리에 일조했다. 그의 폼이 빠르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준 만큼 이날 선발 출전하지 못한 것에 대해 팬들은 더욱 아쉬워했다. 이날 경기에서 맞붙은 메헬렌은 벨기에 리그에서도 중하위권 팀으로 리그 일 위를 달리는 헹크가 무난하게 이길 것이라고 현지 매체들은 전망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되자 메헬렌은 백으로 내려앉아 수비적으로 임했고 포백을 내세운 헹크는 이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면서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다. 많은 축구 팬들은 이 경기를 지켜보며 어느 리그를 가도 작정을 하고 내려앉아 악착같이 수비하면 공간을 찾기 어렵고 골이 나지 않는 것은 거의 진리와 같다며 이런 팀을 이길 수 있어야 우승할 수 있다고 말했다. 이런 상황에서 헹크가 어떻게 교체 선수들을 투입할지 주목됐다.
좀 더 지켜봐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전을 무기력하게 영 대 영으로 마친 헹크는 후반전 시작과 함께 선수들을 바로 교체 투입했지만 중원인 메헬렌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메헬렌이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선제골을 지키기 위해 전원 수비 형태로 내려앉을 것이 분명하다. 공격수를 투입해서 상대 수비를 열어 젖혀야 하는데 만약 형규가 이런 경기에 나와 뭔가를 해낸다면 주전 도약의 확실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헹크는 후반 육십 분경까지 영 대 일로 끌려가며 현장을 찾은 많은 홈팬들을 절망 속으로 밀어넣으며 이렇다 할 공격을 하지 못하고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헹크는 후반 칠십오 분경 메헬렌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키커로 나선 형규는 곧바로 왼쪽 하단에 꽂아 넣으면서 일 대 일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스코틀랜드에서 꽤 긴 시간 동안 경기를 뛰지 않아 경기 감각이 많이 떨어졌을 거라 생각했는데 페널티킥을 차는 모습을 보면 망설임 없이 공에 임팩트를 가하는 장면은 의외로 감각이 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후반전 교체로 들어간 형규가 영 대 일로 뒤지는 상황에서 이적한 지 얼마 안 된 상태임에도 팀의 피케이 키커로 나선다는 것은 많은 것을 시사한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설명했습니다. 일 대 일인 상황 속에서 헹크는 메헬렌을 높은 위치에서 압박했지만 메헬렌은 원정 경기에서 현재 리그 일 위인 팀을 상대로 무승부로 승점 일 점을 가져가는 것도 좋은 결과라 생각하며 완전히 내려앉아 수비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로 인해 헹크는 공간을 제대로 찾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국 경기가 종료되기 직전까지 일 대 일 상황이 바뀌지 않았는데요. 마지막 코너킥 찬스를 맞이한 헹크는 이 공격에서 골을 만들지 못한다면 추가 시간 오 분이 주어진 상황에서 이미 구십육 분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이대로 끝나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문전 앞 혼전 상황에서 볼을 컨트롤한 형규가 돌아서며 터닝슛을 때려 골망을 뒤흔들며 역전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장면을 본 헹크의 홈팬들은 미쳐 날뛰기 시작했고 형규는 극장골을 작렬시키며 홈팬들을 향해 포효하며 기쁨을 표시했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두 번째 골은 아주 흥미로운 요소들이 많다며 형규의 상황 판단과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형규의 놀라운 슈팅 감각이 돋보인 장면이라고 말했습니다. 추가 시간이 다 흘러 이 상황은 구십육 분경이었습니다.
헹크의 마지막 코너킥이 올라오고 이것을 상대팀 수비수가 몸으로 막으면서 공이 애매한 위치에 떨어졌습니다. 터치라인으로 흐르는 공이라 그대로 두면 또다시 코너킥을 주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두 명의 수비수가 공을 걷어내려고 했지만 등을 돌린 상태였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골키퍼가 이 상황을 판단하고 공을 잡으려고 뛰어나왔는데 동료 수비수와 동선이 순간적으로 겹치면서 공을 잡으면 터치라인으로 나가버릴 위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골키퍼는 공을 라인 안쪽으로 툭 쳐서 일단 돌려놓았습니다. 이때 형규는 순식간에 접근해 공을 따내면서 오른발 바깥쪽으로 첫 번째 터치를 했는데 이 터치가 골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절묘한 플레이였습니다. 그 이후 형규는 빠르게 골문을 살피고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여기서 형규가 오랫동안 경기를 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폼이 좋다는 이유를 알 수 있는데 그는 이 상황에서 돌아서며 왼발로 슈팅을 때렸습니다. 언뜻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은 상황이지만 형규가 주발이 오른발이라는 것을 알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앞선 동점골에서 형규는 자신의 주발인 오른발로 찼지만 이 상황에서 돌아서면서 왼발로 정확하게 공을 임팩트했다는 것은 형규의 경기 감각이 나쁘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많은 축구 팬들은 최전방에 이번 국가대표로 오현규와 이영준을 뽑으면 될 것 같다며 흥분했습니다. 미친 극장골을 터뜨린 형규는 이제 벨기에 팬들에게서 이름 모를 한국인 선수라는 이미지를 벗어나 이름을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을 것이다. 주전으로 발돋움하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응원이 쏟아졌고 많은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댓글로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